현대건설은 지난해 주당순이익이 전년에 비해 삼십 퍼센트 이상 늘어나는 등 실적 개선에 주가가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. 현대건설의 매출액은 전년보다 사십 퍼센트 가까이 증가했습니다. 현대건설의 주가는 십사일 오후 한 시 삼십 분 현재 전일보다 일 점 오공 퍼센트 오른 삼만 삼천칠백오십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. 현대건설의 주가는 지난해 말에 삼만 사천구백 원에 비해 삼 점 삼공 퍼센트 낮은 수준입니다. 현대건설의 지난해 주당순이익은 사천칠백육십칠 원으로 전년에 비해 삼십일 점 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. 작년 매출액은 전년보다 삼십구 점 육 퍼센트 늘었습니다. 스톡티브이 동영상은 투자자에 대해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.